냄새 안 나는 여름 쓰레기통 관리법 일곱 가지. 여름만 되면 쓰레기통에서 지옥이 열리시나요? 냄새 싹 잡는 꿀팁 일곱 가지 알려줄게요. 일. 레몬 껍질을 밑에 깔아두세요. 레몬의 산성과 향이 냄새를 중화시켜줘요. 이. 소금을 뿌려 악취를 잡으세요. 물기 흡수 냄새 흡착 효과까지. 삼. 커피 찌꺼기를 종이컵에 담아 넣기. 탈취력 강력한 커피가 음식물 냄새를 흡수해줍니다. 사. 신문지를 바닥에 깔면 냄새와 수분이 차단됩니다. 종이 자체가 냄새를 머금어줘요. 오. 곰팡이 방지엔 마른 빵 조각이 좋아요. 빵이 수분을 빨아들이면서 곰팡이를 억제해줍니다. 육. 베이킹소다 뿌리기. 천연 탈취제의 정석. 이틀에서 삼 일 정도마다 새로 뿌려줘요. 칠. 뚜껑 닫기 전 종량 재봉투 입구 꼭 묶기. 냄새가 밖으로 새어나오지 않게 밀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꿀팁들로 여름 쓰레기통도 뽀송하게 사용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